안녕하세요, 피규어홀릭의 아인스입니다. 오늘도 이제 위탁 제품들 도착을 한 것을 또 보내드리게 됐는데요. 먼저 해드릴 것은 일단 마을사람B 닉네임 쓰시는 제품입니다. 예전에 조금 됐어요, 온지는. 근데 저희가 약간 착오를 했습니다. 하필 상품이 비슷한 게 오는 바람에 약간 착오가 있어가지고 영상을 이제서야 찍게 됐습니다. 심지어 내용물도 열어봤더니 확인이 안 돼요. <laughs> 안 보여. 아주 그냥 꼼꼼하게 싸셨는데, 내용물은 저번에 위탁 받았었던 진라이의 컬러 한정판 인디고 버전 제품입니다. 보이려나 몰라? <laughs> 윗면을 이렇게 까보니까 이게 보이기는 하는데 아주 그냥 꼼꼼하게 싸주셨습니다. 저번에 위탁이었었던 다른 분의 이제 진라이랑 약간 혼동이 있어가지고 도착을 했는데 영상을 아직 못 찍었다가 요번에 찍게 됐고요. 아주 그냥 꼼꼼하게 싸주신 덕분에 상품 파손은 절대 없을 것 같습니다. 무사히 잘 왔고요. 그리고 이게 요번에 또 도착을 한 물건, 박기태님께서 보내주신 친절하게 내용물 이름도 써주셨네요. 아이돌 마스터 밀리언 라이브 모치즈키 안나. 예전에 신제품 소식 때 한번 봤었던 제품인데, 어우, 그냥 또 나름 꼼꼼하게 잘 쌓여 있군요. 좀 많이 감으셨는데? <laughs> 코토부키에서 출시를 했던 밀리언 라이브의 모치즈키 안나 피규어 제품 잘 도착했습니다. 아주 그냥 두 분 다 아주 그냥 패키징을 <laughs> 꼼꼼하게 싸주신 덕분에 큰 문제는 없이 잘 도착을 한 것 같네요. 혹시나 다른 건 없고요. 일단 두 분의 제품 무사히 잘 도착을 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. 해당 제품은 순서에 맞게 리뷰를 진행한 다음에 다시 안전하게 포장을 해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탁을 또 맡기실 분들은 저희 라플러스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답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이 오게 되면 또 영상으로 잘 도착했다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